혹시 이 뽁뽁이도 네 뽁뽁이냐? 맞아요.
Okay.
다 제 뽁뽁이에요. 거짓말, 거짓말, 거짓말. 아, 뽁뽁이 너무 재밌다. 뽁뽁이가 너무 최고야. 목말라 물 마셔야겠다. 내 뽁뽁이 어디 갔지? 왜 울고 있느냐? 누구세요? 뽁뽁이를 가지고 놀다가 어디론가 날아갔어요. 이 뽁뽁이가 이, 이 뽁뽁이야. 아니요, 그건 제 뽁뽁이가 아니에요. 어, 그래.
Okay.
그럼 이 뽁뽁이가 네 뽁뽁이냐? 아니요, 그것도 제 뽁뽁이가 아니에요. 그럼 이 뽁뽁이가 네 뽁뽁이냐? 아닙니다. 제 뽁뽁이는 햇볕 땐 같이 오는 뽁뽁이입니다. 그럼 이 뽁뽁이가 이 뽁뽁이냐? 후후후 후후후. 맞습니다. 제 뽁뽁이입니다.
Okay.
참 정신가운냐. 이 뽁뽁이 다 죽겠다. 후후후. 감사합니다. 와, 신난다. 이 푸시팝 너무 좋다. 예, 재밌다. 민영아, 푸시팝 너무 좋다. 어디서 난 거야? 아, 이 푸시팝 비밀인데. 어? 뭐라고? 아, 이렇게 된 거야. 아, 아, 그래?
Okay.
나도 가봐야지. 음, 내 뽁뽁이. 음.
왜 울고 있느냐? 제 뽁뽁이가 어디로 날아갔어요? 네 뽁뽁이가 네 뽁뽁이냐? 맞아요, 제 뽁뽁이에요.
오케이.
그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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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뽁뽁이가 네 뽁뽁이냐? 맞아요, 제 거예요. 시, 시, 네 뽁뽁이도 네 뽁뽁이냐? 맞아요. 다 제 뽁뽁이에요. 거짓말, 거짓말, 거짓말. 아, 아. Oh, no. 거짓말하는 사람은 푸쉬팝을 줄 수 없다. 이거나 가져가라. 이건 푸쉬팝이 아니잖아. 친구들, 거짓말하면 안 돼요. 거짓말하는 어린이는 나쁜 어린이에요. 친구들, 거짓말하면 안 돼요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냠냠냠. 안녕.